I am Iron Man.
얘들아, 오늘 롤 새 시즌이 시작했대요. 에? 어? 어, 잠깐만, 나 지금 두피 소름 돋아. 아이언이요?
어,
오빠, 나 방송 중이야. 아까 오빠도 봤잖아. 류미랑, 류미랑 같이 하는 거.
어,
나 아이언 됐잖아. 진짜 오로지 나만의 문제였을까? 근데 거기 한 뒷고방에 열 명 있었잖아.
어,
그 모든 스트리머들이 야, 저게 아이언인가? 하고 구경했잖아.
어, 맞아. 나 신기하긴 했어. 나 내 주변에서 아이언 뜬 사람 처음 봤어.
그게 오로지 내 잘못이라고 할 수 있을까? 진짜 그런 걸까 봐 무서워.
그러면은 너 열 번째 게임을 류음이랑만 했잖아.
아니야, 씨발. 내가, 내가, 일, 내가 일곱 번째부터 류미 판, 류미랑 했어.
그래? 그럼 앞에 여섯 판은 너 혼자 죽었다는 유- 얘기잖아.
그렇지. 아니 근데 오빠 봤잖아.
생각해봐.
류미 세트 원딜 가고. 그리고 마지막 판 야스오로 캐리해놓고 중간에 갑자기 자기가 너무 잘 커서 이길 것 같으니까 집 가서 연운 샀잖아.
그거를 생각해야 돼. 네가 선택한 듀오야.
아니 난 류미한테 백 번이고 물어봤어. 너 진짜 던, 안 던지고 진짜 변태같이 안 하고 잘할 자신 있냐고. 아, 너 다이아야 이래가지고 그래서 같이 한 거지.
야, 근데 걔가 한두 판을 던졌어. 근데 그거 좋다고 네 판 연속 꾸역꾸역 한 너의 잘못은 아예 없다고 생각해? 너가 평소에 롤을 열심히 했으면은 어? 방송 안 하고 롤 했어봐. 롤 티어가 높았겠지.
그건 씨발 말이 돼? 아니 어떻게 롤을 쓰여라.
롤이요?
아니.
롤이요? <laughs> 너 혼자서는 난 탈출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너 옆에서 누가 조금 으쌰으쌰 해주면서 조금 더 너보다 살짝 실력 있는 사람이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같이 올라가기는 가능할 것 같은?
담양이?
그럼 좀 선 넘지. 그 아이언에 있고 싶으면 담양이랑 듀오해.
담양이가 나랑 배치 안 돌려줘.
아이언이랑 돌리고 싶겠니?
나 진짜 아이언 실력이라고 생각해?
너 가끔 하는 꼬라지 보면 아이언 같긴 해.
알았어, 오빠 고마워. 원호야, 나 아이언 일 떴어.
아, 너 내가 가만히 있으라 했지.
아니 난 류미 믿었어.
내 씨발놈아.
난 류미를 믿었다고.
내가 기다리라 했잖아.
류미가 템 다 팔고 연운 살지 내가 어떻게 알았냐고.
아니 지금 똥물 흙탕물 다 섞여 있는데 같이 보면 어떡해.
류미가 세트 원딜 할지 내가 어떻게 알았냐고.
아니 그럼 한 번 속았을 때 그만뒀어야지. 나 너무 힘들어. 빨리 그냥 버스 운전하려고 하는데 내가 주차시켜라 했는데 너가 왜 그거를 저수지에다 밀어넣냐고 버스를. 원래는 나 혼자 운전하면 되는데 이거는 크레인 불러야 되잖아. 견인해야 되잖아. 아 아이언이면
원호야,
야, 아이언드 챌린저야. 그거 큐 잡는데 오 분 걸리지 않아?
맞아, 오 분 걸려.
아 진짜 어떡하냐 씨발. 이건 내 선에서 안 돼. 이거 엠마 형 와야 돼. 마스터급 와야 돼.
엠마 오빠가 아이언 계정이 어딨겠어.
나도 없어. 미안한데. 솔직히, 솔직히 너랑 하려면 나 패작해야 돼.
아이, 너 이제 삼십 렙 되면은 <laughs> 배치 되잖아.
가능성 있지.
그 배치 나랑 같이 보면 되지. 재밌겠다, 그지?
그치. 어. 잘해보자. 어.
응.
파이팅.
그리고 류미가 저한테 짚은 말이 있어. 저는 한타를 시작하면은 시야가 이랬다가 한타가 시작되면 이렇게 된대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어떻게 알았냐? 그러니까 뻔하대. 아니, 한눈만 패 그게 아니라 얘가 센 애니까 템 누르고 봐. 어, 얘가 템이 더 많이 나왔네. 그럼 얘를 노려야 되는데 여, 여기! 이러다가 이제 시야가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 아이언이 발언권이 있을 때 그럼 씨발 모든 세상 아이언은 사회생활 못하냐? 어? 나가 와, 야 소름 끼쳐. 나 왜 이제 아이언을 대변해주고 있지? 안돼 은별아, 이렇게 되면 넌 진짜 여기서 살게 된다니까? 현지인 아니라고요. 잠깐 놀러 온 거라고요.
테스터훈의 장인초대석 서폿 아이언으로 나갈 생각 없어요. 진지.
롤하자고? 오빠 나랑 같이 돌아갈 티어 있어? 이번 시즌 그저 골따기. 저 위에 있는 애들은 골드가, 골따기라고 불리더라.
아이언맨 히읗히읗. 아, 은별이는 여자니까 아이언 우먼 아니지, 고릴라니까.
키키키키키키키름은 은별인데 왜 티어는 아이언
그만해 이 새끼들아! 웃기냐? 웃기냐고!
아이언이면 리버스 터지는 거임.
솔직히 별로 웃기지도 않잖아. 아이언이 그렇게 막 보기 힘든 티어도 아니고. 페이커 아이언 발언 천원 감사합니다.
자, 만약에 아이언이면 누가 님 티어 어디세요 하면은 저 롤 안 해요 이럴 것 같은데요.
너 그거 세상 모든 아이언 유저들의 비하. 어, 너 왜 자꾸 아이언 편들지? <laughs> 봐요. 여보세요?
어, 야, 뭐하냐?
저 방송하고 있죠?
야, 너 저기 트위치 닉네임 뭐야?
트위치 닉네임이요? 김은별컴퍼니요.
아닐걸? 넌 I am 아이언맨이야, 어때?
작가님. 작가님은 롤도 안 하시잖아요.
무슨 소리야? 난 지금 롤 얘기한 것도 아닌데.
지금 저 롤 배치 구협해갖고 아이언 뜬 것 때문에 전화해서 놀리는 거잖아요!
헐, 진짜? 아니, 나는 별 생각 없이 그냥 오늘 갑자기 아이언맨 생각나가지고.
왜 그래요? 제가!
야, 은별아! 너희가 게임 좀 졌다고 그렇게 어, 독기 가득 품고.
저 이미 두 시간 십육 분 동안 갈굼 받았어요. 아직도 갈굼 받고 있으니까 작가님이 안 그래도 충분히 갈굼 받고 있거든요!
하지만 나에겐 이제 시작한 일 분인걸?
작가님이 지금 큐 돌려도 작가님도 아이언 나와요. 작가님 아이언 사 나와요.
안 하잖아.
<laughs> 아니 저는 아이언 된 거 솔직히 안 빡치거든요?
요거 내가 보내주는 거 링크 이 분 십 초부터 봐줘.
네.
제가 너무 속이 상하는 게 아이언 가면 인생이 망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죠? 왜? 뭘 망했어 내가! 아니야! 아니긴 뭐가 아니야! 아 그래, 오늘은 진짜 솔직히 페인 상관했어. 루미 루미 씨발 제발 진짜 루미! 이러면서 내가 루미한테 빌빌 길어가면서 했어. 그런 건 인생 망한 것처럼 보이는 게 맞긴 해요. 근데 지금은 아니야. 나 쿨하게 인정하고 올라가겠다고 하잖아. 왜 류미 탓해? 네가 못한 걸. 세트! 세트 원딜 탓을 안 할 수가 있어! 집 들어가서 템 다 팔고 연운 산 걸 탓을 안 할 수가 있냐고! 작가님! 주둥이한테 전화 좀 해야겠다. 왜 전화냐?
방송 중!
어, 왜 전화했냐? 나도 방송 중이야. 씨발 새끼야.
나 뭐 같아?
개새끼?
아, 개새끼가 이렇게 울진 않잖아!
씨발 새끼?
씨발 새끼가 이렇게 울지 않잖아, 이 씨발 새끼야.
족같은 새끼?
네 별명이 뭐야?
내 별명? 음, 없는데.
너 양심이 너무 없는 거 아니니?
주둥아, 내가 오늘 기분이 심히 안 좋아.
맞아. 너 아이언 같다며! 야, 너는 날 어떻게 생각하니?
어. 너 이 씨발 개연성 있게 내 기분이라도 풀어주고 말하라든가. 내가 지금 네가 이딴 식으로 해놓고 하면 내가 해주고 싶겠냐?
그냥 해줘.
어!
오늘 미션을 씨발 다섯 개를 걸었어.
아 그럼 씨발 잘 구슬리고 잘 어 오냐 오냐 해서 얻어냈어야지. 미친놈 아니야 이거!
네 아이언 갖다 놀리는 게 첫 번째 미션이었다고.
그래 그럼 그거 먹고 꺼져!
야, 너 이게 게임이 왜 이렇게 씨발 흥분이 과몰입해?
그렇게 되더라. 아이언까지 내려가니까. 어 진짜 미치겠어. 애들이 나 질질 짜면 어 크크크 쇳물 흐른다 이지랄하고.
야, 이렇게 되고 롤 유튜브 하나 파자. 아이언에 그걸 담는 거야.
니나 해 니나 해.
티 아이 에프 랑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.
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아이언이 아니라 못하겠네.
그럼 아이언 각오해! 야, 니 티모 하지?
왜?
아이언에서 씨발 판 돌리면 티모 마이 베인 존나 나와 야스오라!
어.
티모 들고 정글 가서 십이 데스 박아! 야 씨발 마스터도 아니고 Q 잡는데 오 분 육 분 걸린다. 야 그렇게 오 분 육 분 기다려서 Q 잡혀서 만나는 새끼들이 십이 데스 박는 정글 티모야.
기분이 많이 안 좋아 보이니까 내일 전화할게.
너 이 씨발 내 속 박박 긁어놓고 기분이 많이 안 좋아 보니까 내일 전화할게. 응, 이지랄하고 야!
끊어.
진짜 이러고 끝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